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콕스의 돈틀리스라는 제품입니다. 콕스는 기존의 해외 유통사에서 제공하는 키보드를 수입해서 팔았는데요. 이번에는 콕스에서 자체로 디자인을 하고 기획한 제품이라고 상품 설명에 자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은 체리 청축이 사용되었고요. 스위치는 정방향입니다. LED는 따로 달려있지 않아요. 그리고 염료 승화 키캡이 사용되었습니다. 재질은 PBT입니다. 구성은 청축, 적축, 갈축, 저소음 적축 이렇게 네 가지 구성이 있는데요. 다만 흑축이나 저소음 흑축이 없다는 점은 해당 스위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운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케이블은 USB-C 타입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재질은 패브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기존 AR96에 사용되었던 케이블하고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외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키보드는 폴링 레이트가 1000Hz이고요. 그리고 모든 키에 대한 동시입력이 가능하다는 설명이 달려 있습니다. 아마 특정 FN키 조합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리얼포스 R2 제품처럼 USB 입력만으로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점은 게이밍 유저들한테 아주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일 큰 특징으로는 콕스에서 직접 기획한 염료승화 방식의 키캡입니다. 두께는 1.4mm 이고요. 그리고 체리 프로파일 및 Steps Culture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gray white 투톤 베이스에 블랙 영문 각인 그리고 오렌지 한글 각인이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모디얼이 좀 약간 누런 회색으로 느껴지실 텐데요. 이 부분이 조금 더 진한 그레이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일단 하판을 보시면 볼트 홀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해당 제품은 카드나 아니면 헤라로 그냥 쉽게 분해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판을 보면 그 끝부분에 줄무늬 사출 자국이 좀 약간 이슈였는데 영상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보는 각도랑 빛에 의해서 하판 끝부분, 그러니까 스페이스바 쪽에 줄무늬 자국이 있습니다. 다만 키보드 타건할 때 어차피 바닥에 내려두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서 정말 민감하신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이런 무늬가 없는 게 제일 좋은 방안이긴 한데 표면이 울퉁불퉁한 건 아니고요. 그냥 줄무늬 자국이 있습니다. 그러면 헤라를 가지고 하우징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카드로 해도 되긴 한데 헤라가 있으면 정말 편하거든요. 그리고 해당 하우징은 엠스톤의 T87A랑 다르게 걸쇠가 위아래만 있는 게 아니라 양옆에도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LED의 광량이 다른데 퍼지지 않도록 이렇게 기둥식으로 되어 있는 점. 이런 방식의 하우징들은 기보강이 하판에 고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볼트가 제가 가리키는 이곳에 거의 위치하고 있습니다. 엠스톤 같은 경우는 볼트가 두 개였는데요. 앱코 같은 경우는 볼트가 4개입니다. 볼트가 총 4개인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다른 쪽에도 볼트가 숨어 있으니까 키캡을 전부 빼셔서 아마 볼트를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면 하단열에도 볼트가 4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개까지 풀으셔야 이렇게 기보강을 드러낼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보강을 드러내면 예전 AR96처럼 이렇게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AR96처럼 커넥터를 손톱으로 이렇게 살짝 빼주게 되면 케이블을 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하판입니다. 흡음재가 들어가 있는데요. 흡음재가 좀 많이 얇습니다. 흡음재가 조금 두꺼웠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좀 얇은 흡음재가 들어가 있네요. 해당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분들은 이렇게 흡음재를 드러내고 다른 흡음재를 넣어도 될 정도의 내부 포켓입니다. 그리고 스테빌도 보면 윤활은 되어 있어요. 윤활은 되어 있는데 아마 AR96 때 좀 윤활이 빡빡하게 돼 있던 부분이 있어서 아마 그때보다는 좀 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판 뒷면을 보면 칼 정품 파스와 소켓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 규격에 맞는 SMD LED를 구매를 해서 납땜을 한다면 LED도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판 윗부분과 그리고 바닥 부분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구조물들이 있는데 이게 그 기보강을 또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빼고 다시 장착하실 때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해당 키보드를 리뷰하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COX가 자체적으로 기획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PBT 승화 키캡도 준비할 수 있다는 점, 아무래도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스테빌이라든지 인디케이터라든지 그리고 흡음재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알기로 21일까지인가 그 이벤트 기간인데요. 그 사이에 구매하신 분들은 또 조셉 공방을 통해서 팜레스트까지 증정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조금 판매가 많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흑축, 사실 저는 흑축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흑축과 조섬 흑축 왜 준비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에는 또 더 다양한 스위치들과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